네, 포핀쿠킨 해볼 건데 제가 지금 하다가 끊겼어요. 뭘 했냐면 호로데키타 초코바나나를 이제 했거든요. 끊겨서 이렇게 뺐어요. 그래서 구성품은 그래도 그냥 소개해드릴게요. 이쑤시개 요거 들어있었어요. 요거 손 씻었고요. 이렇게 있었고 마법가루, 초코시럽, 이쑤시개 요 봉지 있었어요. 이렇게 지금 다 꼽아줄게요. 네, 이렇게 다 해주세요. 그 다음은 초코시럽을 해줄 건데 저는 처음부터 좀 말랑말랑 하더라고요. 그냥 아무데나 짜야지. 이렇게 해주시고요. 마법가루, 사탕가루인지 사탕가루겠죠 뭐. 우와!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초코바나나가 포핀쿠킨 호로데키타 초코바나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